오늘 우리가 만나볼 예수님의 제자는 나다나엘입니다. 오늘 말씀의 첫 번째는 와서 보라입니다. 나다나엘은 기대감이 없던 사람입니다. 그래서 친구였던 빌립이 예수님을 소개했을 때에 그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? 그러니 그의 이름이 뭐예요? 바돌로매입니다. 볼로매의 아들로만 살던 사람이라는 것이에요. 오늘 여러분 스스로 한번 물어보세요. 내 안에는 기대감이 있습니까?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기대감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주님을 기대하는 그 기대감으로 살아가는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. 두 번째는 보았노라입니다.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의 속을 보셔요. 그가 어디에 있었는지도 보고 있어요. 예수님, 내가 지금 어떤 처한 상황에 있는지도 알고 있어요. 이걸 깨달았던 나다나엘이 고백하는 겁니다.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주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 존재감이 없어 보입니까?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인생의 꿈은 갖고 싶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이러한 상황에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. 주님은 여러분을 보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그래서 보리라입니다. 나다나엘이란 이름이 뭐예요? 하나님이 주셨다. 나에게 인생을 주시고 나에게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자신의 존재감을 찾게 되는 순간이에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주님이 보여주시는 더 큰 일을 보는 눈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